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유튜브만 보다가 <laughs> 제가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정신 차리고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한번 살펴보실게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오늘은 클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합니다. 학명은 Eugenia calophyllata, 과명은 도금양과, Myrtaceae. 정유 추출 부분은 <clears throat> 꽃봉오리, 줄기, 잎입니다. 정유 추출 방법은 수증기 증류법이에요. 아, 원산지는 마다가스카르 레유니옹섬이고 노트는 미들에서 베이스 노트입니다. 조금 굵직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식물의 특성은 치통을 완화하고 입냄새 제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치과 가면은 그 향기, 아, 입안에 뭔가 치료를 했을 때 그 나는 그 독특한 쎄하고 강한 향 있잖아요. 그게 클로브 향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클로브 향입니다. 높이 십오 미터 되는 상록수로 윤기가 나는 녹색잎을 가지며 통째로 또는 빻은 것으로 가정의 요리용 향신료로 쓰이는 것이 주된 용도이면서 소스와 피클용으로도 사용된다고 해요. 그래서 clove bud는 꽃봉오리가 못과 비슷해서 clavus라는 라틴어에서 유래를 하였는데요. 의학적 용도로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고 우리말로는 정향이라고 불리면서 중국에서는 치통을 완화하기 위해서 씹거나 찝는 거 아시죠? 중, 궁중 관리들이 황제를 알현시 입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했, 사용했다고도 하고 전 세계적으로 가정용 양념으로 많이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 오일은, 이 오일은 진통작용과 국소적 향균작용으로 오늘날에도 치과에서 사용하고 있고 치약, 비누, 욕서, 욕실용품, 화장품, 향수, 음식과 알코올, 접착제의 재료 성분으로도 사용이 되는데요. 클로브 차는 구토 완화에 사용되면서 중세 유럽에서는 페스트를 예방하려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향기를 맡아보시면 어디선가 맡아봤다는 향, 생각이 들 텐데요. 그게 이제 뭐 치과 향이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게 화학적 구성은 유제놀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강, 강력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치료적 효능으로는 진통, 그러니까 그 치과에서 마취할 때 그럴 때 사용하던 그런 향, 항미생물, 소독, 항경련, 항바이러스, 구풍, 흉터 제거가 있고요. 용도 및 효과는 몸과 마음을 전체적으로 강화시켜줍니다. 안정감을 바탕으로 활력을 되찾을 수 있게 해주고 정신적인 면에서 긍정적이고 자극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기억력 강화에 좋고 우울한 기분을 좋게 북돋아주면서 나약한 마음 그리고 무기력함 흡입 방법을 이용하면 효과적입니다. 강한 진통작용으로 마취 효과가 커서 치과적인 가치가 높고요. 송풍치에 희석되지 않은 클로브 오일을 적셔서 아픈 치아의 표면과 그 주변의 조직에 바르면 치아의 통증을 경감시켜줍니다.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